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2021년 7월 14일 수요일 새벽 예배 주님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와 찬양과 영광과 존귀와 높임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 감사, 찬양, 영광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드리는 이 예배를 기쁨으로 받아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성삼위 하나님 홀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배를 시작하는 첫 시간입니다. 하루 일과를 시작하는 첫 시간입니다. 오직 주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주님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이 세우신 이 선돌교회나 아버지 선돌의 지체들이 거하는 곳, 머무는 곳, 이 예배하는 처소 어떤 곳에서든지 우리의 예배를 방해하려 하는 영과 혼과 육의 세력들이 범접하지 못하도록 천군천사 불말 불병거로 엄위하여 주옵소서. 오직 성삼위 하나님만이 홀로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마음을 모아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4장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찬송 올려드리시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검은 돌아가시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나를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리시니 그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나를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 계시오니 주의 이름 부르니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나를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나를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2장 28절 말씀입니다. 유대인과 율법이라는 소제목이 붙어있는 11번째 시간입니다. 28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아멘.
성경 주해를 살펴보실 것 같으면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무릇이라는 말의 원어는 28절, 29절이 25, 26, 27절의 이유인 동시에 결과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지금까지 할례와 무할례의 관계, 그리고 할례와 율법과의 관계성을 통해 유대인들이 진정한 의미에서 참 유대인이 아님을 밝힌 바울은 이제 본문에서 왜 유대인들이 진정한 의미에서 유대인이 아닌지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란 이들 유대인들이 표면적 겉으로는 유대인이 될 수는 있으나 이면적 영적으로 본질적으로는 진정한 유대인은 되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기서 표면적이란 단어의 뜻은 보이는, 명백한, 또 분명한, 잘 알려진, 그러므로 개방된 이라는 뜻입니다. 이는 유대인들이 혈통적으로는 아브라함의 후손이며 또 명문화된 모세의 율법을 소지하고 있었고 또 그 율법을 통해 육신적으로는 몸에 할례의 징표를 가지고 있어서 외형적으로는 유대인이 될 수 있는 자격을 구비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본문에서 이런 외적 조건만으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유대인이 될 수 없으며 외적인 조건을 갖추었다고 해서 진정한 유대인이라고 할 수 없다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바울은 진정한 유대인의 조건을 29절에서 설명하고 있는데 29절은 내일 살펴보기로 하고 오늘은 28절을 본문으로 표면적 육신의 할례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을 들으시겠습니다. 아멘. 표면적 유대인이란 아브라함의 육적인 후손을 의미하며 표면적 육신의 할례란 파절된 남자아이의 표피를 베는 육체적 정결 의식을 뜻합니다. 이러한 표면적 유대인과 표면적 육신의 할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큰 자랑거리요 긍지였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그들은 이러한 두 가지 요소를 지닌 사람만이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믿었으며 따라서 세상에서 구원받을 백성으로 선택되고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는 민족은 자신들밖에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러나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러한 그들의 생각을 여지없이 깨뜨려 버리고 말았습니다. 즉 그는 표면적 유대인이 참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마음에 행한 할례가 진정한 할례요, 영으로 난 자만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그분의 구원을 허락받을 수 있는 참된 유대인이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러한 바울의 선언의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지오라마 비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아멘. 표면적 의식과 행위. 그 첫째로 외적인 의식 역시 소홀히 할 수 없는 중요한 의식입니다. 아멘. 본문은 얼핏 보면 외적인 의식, 즉 표면적인 육체의 할례를 무가치한 것으로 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가 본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본래의 의도는 그러한 의미가 아닙니다. 본문은 육적인 의식 그 자체보다도 더 중요한 영적인 의식이 있음을 역설하려는 것이지, 결코 외적인 의식 그 자체를 무시해야 할 것으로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마치 예수님께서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성시키러 오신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율법이 무익해진 것이 아니라 도리어 더욱 완전해진 것처럼 영적인 할례로 인해 율법적인 할례가 무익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가 더욱 분명해지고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육적인 의식, 표면적 할례 자체가 완전히 무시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멘이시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행하고 있는 모든 예전, 예배 의식, 형식, 절차 등 모든 예전들 역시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비록 우리의 경건한 예전들이 생명 그 자체는 아니라 할지라도 그러한 예전들을 통해 더욱 경건한 주를 향하는 우리의 정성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체적인 삶 역시 중요시 되어야 합니다. 아멘. 우리의 시민권이 아무리 하늘나라에 있고 우리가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닌 하늘에 속한 자라 할지라도 주님께서 이 땅의 삶을 통해 우리의 경건한 모습과 주를 향한 순전한 봉사를 원하시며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한 우리의 열심 있는 삶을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표면적 의식과 행위, 그 둘째로는 표면적 할례, 육체의 의식이 전부는 아닙니다. 앞에 첫 대지에서 역설한 대로 외적인 의식 역시 소홀히 할 수는 없는 중요한 의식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우리의 육체적 의식과 경건의 예법들이 중요하다 할지라도 그것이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구원과 영생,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목적을 위한 하나의 수단과 과정일 뿐 목적 그 자체는 아니기 때문입니다. 아멘. 때문에 의식을 위한 의식, 형식적인 예전을 위한 경건에 치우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형식의 그늘에 내용과 그 핵심이 가려서는 안 됩니다. 형식과 의식만을 중요시하다가 내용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유대인들처럼 하나님께서 갖가지 외식들을 명하신 근본 목적과 의도를 잃어버린 채 의식 그 자체만을 중요시해서는 안 됩니다. 생명을 잃은 예배 의식 등은 기쁨이 아닌 무거운 의무 조항으로 남을 뿐입니다. 아멘. 표면적 의식과 행위 세 번째는 표면적 할례, 육체의 의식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육신의 의식도 무시되어서는 안 되지만 그것이 목적이 될 수 없는 것은 그것보다 더욱 중요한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림자는 실체의 반영일 뿐 실체가 될 수 없듯이 육신의 할례, 육체의 의식들은 우리가 가장 중요시하고 반드시 수행해야 할 영의 할례, 영적인 생명의 그림자에 불과할 뿐입니다. 아멘. 그림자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그것은 실체의 모양을 하고 있지만 실체는 아닙니다. 육신의 할례가 생명의 언약을 내포하고 있기는 하지만 생명 그 자체는 될 수 없으며 치러야 할 의식은 육신의 할례가 아닌 마음의 할례, 곧 영적인 할례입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아멘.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멘. 이것이 선결되어야 할 문제입니다.
육체의 할례는 표징에 불과합니다. 그러므로 육체의 표징을 의지하거나 그것을 자신의 생명의 근원으로 삼는 자는 어리석은 자입니다. 율법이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고 복음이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참 생명을 허락하신 것은 유대인들이 그들의 자랑으로 삼는 육체적 의식, 표면적 할례가 아닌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영을 통해 직접 행사하시는 마음의 할례, 성령의 할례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받고자 소망해야 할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근원인 영의 할례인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지금까지 할례와 무할례의 진정한 의미를 밝힌 바울은 이제 본문에서 진정한 유대인과 참 할례가 무엇인지를 한마디로 정의합니다. 즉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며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참 할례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교회의 위선적인 모습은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기네 교인만 우대하고 타 교회 교인은 배타적으로 대하는 태도가 그 하나로서 교회의 이기심을 단편적으로 나타내는 모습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오매 감사드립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름다운 옷으로 치장한 겉모습이 겉으로 드러나는 크리스찬의 예배의 삶, 그것이 참된 크리스천이 아니라 내면의 속사람의 변화, 태도의 변화, 성격의 변화, 사상의 변화, 영혼의 변화가 진정한 유대인으로서의 삶이라고, 신앙인으로서의 삶이라고 말씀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내면적 변화보다는 내면적 성령, 내면적 성령 충만보다는 겉으로 드러나는 표면적 종교인으로서의 삶을 추구했던 것을 인정하며 자백하며 회개하오니 예수님의 등허리 피, 머리 피, 손목의 피, 발목의 피와 그 심장의 피로 씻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 속에서도 순서와 절차와 예전에 집중한 나머지 속사람은 피곤하고 지치고 힘들었었던 것을 인정하고 자백하며 회개하오니 예수님의 등허리 피로, 머리 피로, 손목의 피로, 발목의 피로, 그 심장의 피로 다 씻어 주시옵소서. 겉모습이 아니라 내면의 자세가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영적 삶을 좌지우지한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듣고 깨달았사오니 겉사람보다는 속사람이 거듭나는 진정한 유대인이요 할례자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시대의 참된 영적인 크리스천이요 세례자, 구원받은 백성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발핀들과 손들의 모든 지체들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동고 동락 동행하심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괴로운 돌아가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나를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주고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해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 지키실 우리 주의 이름으로 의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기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오늘 주신 말씀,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면적 할례, 성령 충만이 중요한 것이라 하는 말씀을 꼭 붙잡고 하나님의 뜻대로 세워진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수호되어지고 유지 발전될 수 있도록 전광훈 목사님과 애국운동을 위하여서, 한국교회와 지도자 성도들을 위하여서, 그리고 우리 선돌교회와 선돌의 모든 지체들을 위하여서 주여 삼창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지난번에 도표를 통하여서 말씀드렸던 부르짖는 방법에 의하여서 주여 삼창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 아시는 주님, 부족함 아시는 주님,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이 그 소리는 들리는데 영적인 의미가 깨달아지지 못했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지금까지 신앙생활이 아버지의 형식과 절차, 격식에 얽매인 예전을 추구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아버지여, 예전은 부족할지라도 형식은 아버지 어긋났을지라도 우리의 영혼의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주님과 교제 교통하는 그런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켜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주시옵소서.